고장난 GTX 천팔십 Ti 글카를 당근에서 구매했습니다. 이 점 오 주고요. 판매자가 수리점에 맡겼더니 칩셋 사망 판정을 받아 판다길래 바로 점검을 시작! 그래픽카드에는 지피유와 연결된 팩스 회로가 있는데 일 볼트가 흘러야 하는 팩스 회로에 쇼트가 발생! 똑같은 지피유를 떼서 이식해야 전패 탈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형이 그럴 줄 알고 다 타버린 글카를 삼 점 육에 구매했지용. <laughs> 구매한 글카에 지피유를 이식하기 위해 마법의 비지에이로 조져주면서 지피유 두 개를 제거! 제거된 곳에 남아있던 잔납을 솔더윅으로 야오 야오 제거를 하고 떼어낸 지피유를 다시 붙이기 위해 스텐실과 크림납을 이용해 볼납을 만들어준 다음 마법의 비지에이로 지피유 칩을 때려박고 전원 버튼을 눌러봤는데 누가 천 원만 아니다.